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코로나 관련 소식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제부터 만 5세에서 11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됐지만 접종 예약률은 1%대로 저조한 상황입니다. 한편 다음 주부터는 거리두기가 완화돼 최대 10명까지 모일 수 있고 영업시간도 12시까지로 연장됩니다. 김유나 기자입니다.
6학년 어린이가 부모님과 병원을 찾았습니다.
열나는 거 없고, 목 아픈 것도 크게 없다, 그지?
네. 네.
알러지와 기저질환 여부를 확인한 뒤 어린이용 화이자 백신을 맞습니다.
아프진 않은데 좀 뻐근했어요. 백신 맞으면 좀 뭔가 살짝 걱정되긴 한데 그냥 설렌 느낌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
4학년 학생도 씩씩하게 주사를 맞습니다.
안 아파요?
많이 아프진 않아.
어제 시작된 소아 백신 접종에서 부산은 134명의 어린이들이 접종을 마쳤습니다. 접종 대상자 20만 2,900여 명 가운데 예약률은 1%에도 못 미칩니다. 보건당국은 소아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가 90% 넘고 이상 반응도 두통과 발열 등 가벼운 수준이라며 접종을 강력 권고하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다음 주 거리두기가 완화됩니다. 사적 모임 허용 인원이 10명으로 식당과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은 밤 12시까지로 연장됩니다. 앞으로 2주간 감소세가 유지될 경우 모든 거리두기 조치를 해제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.
실내 마스크 정도를 제외하고 영업시간, 사적 모임, 대규모 행사 등 모든 방역 규제를 해제하고 일상에 가까운 체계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.
오늘 부산에서는 11,851명이 확진됐고 오후에 8,553명이 추가로 확인돼 누적 환자 수가 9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MBC 뉴스 김유나입니다.